당신의 고민 함께 생각해봐요. 곤잘씨의 타로상자 지금 열립니다. 아이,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네, 오늘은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또한 오빠대 시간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이고요. 상당히 피곤한 평일이고 굉장히 빡빡한 평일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저는 오늘은 조금 생각이 달라요. 저는 오늘 되게 좋은 일이 많을 것 같거든요. 어떤 요일인고 하니 저한테 있어서 오늘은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날입니다. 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요런 사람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겠죠. 약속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고요. 또한 약속이 사방팔방으로 퍼져 있다시피 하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이 많은 오늘 하루, 저는 데일리가 정말 궁금한데요. 저 외에도 다른 분들 또한 오늘의 데일리는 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일도 좀 바쁘게 되기도 하고 거의 연말의 평일이잖아요. 네, 금요일이 되면 또 감회가 새롭겠지만 그 이전까지 정말 열심히 정말로 이제 내가 했던 일에 대한 마무리를 짓는 거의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데일리는 좀 많이 성심성의껏 뽑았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조금 걱정이 되는 게 한 3일 내내 데일리가 좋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데일리가 조금은 찌뿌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면서 한번 데일리 뽑아봤습니다. 그래도 좋은 데일리가 나오길 바라며 한번 뽑아봤으니까요. 나쁜 데일리가 나오더라도 아, 이런 걸 꼭 대비해야 되는구나, 고쳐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행동만 자제하면 되겠네. 네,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각설하고요. 눈앞에 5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들 중에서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와, 저 카드 정말 고르고 싶은 걸 하는 카드가 있으시다면은 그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 그게 오늘의 가이드가 되어줄 겁니다. 이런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기분이실 것 같아요. 요런 거 해주시면 좋고요. 요런 건 자제해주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저는 이제 셋 세볼 테니까요. 카드 한 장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셋 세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셋 세보았고요. 저는 처음 뽑을 때부터 필이 딱 왔습니다. 이 세 번째 데일리. 이게 제 겁니다. 하지만 순서대로 리딩을 해보는 것이 좋겠죠. 먼저 첫 번째 데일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스!
8컵, 8개의 컵입니다. 네. 나의 희망, 나의 아이디어로 쌓아놓은 이런 컵, 이런 것들에 비해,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밤하늘의 별을 잡는 환상을 느끼게 됩니다. 즉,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통해서 감정적인 것들을 통해서 결실을 맺으려 하고 그에 따라서 나는 더욱더 확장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아슬아슬 위태위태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감정, 감성, 아이디어를 통해서 쌓아 올린 이 행동들은 나중에 큰 절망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그런 상황에 의해서 어떠한 빌드를 세우는 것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나의 아이디어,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인 것, 계획적인 것에 따라서 오늘은 행동을 해주시면 좋다. 요렇게 리딩을 마무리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아이디어, 감정에 의해서 다가간 희망은 헛된 희망이고 금방 무너질 수 있다 라는 사실만 알아두시면은 오늘 하루는 꽤나 극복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최대한 논리적으로, 최대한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신다면은 많은 것들을 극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다음 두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 스트렝스 카드. 네. 나의 능력, 내가 정말 강한 절제력과 자제력을 이용해서 나의 감정에서 나온 뱀을 이제 좀 많이 제어를 하는, 컨트롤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카드 보시면은 아무래도 지금 요 다람쥐가 피리를 가지고 있고 요 뱀을 조종하려고 하죠. 뱀은 컵에서 나왔기 때문에 나의 감정에서 우러러 나온 그런 악에 받친 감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본능, 감성, 폭력성 요런 것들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 절제하고 어떻게 잘 컨트롤을 하느냐, 요것에 따라 가지고 오늘 하루가 좌지우지 될 것 같아요. 본래대로라면 되게 긍정적인 카드지만 오늘의 이 카드는 조금 위태로워 보인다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최대한 내가 나의 감정을 제어하려 노력을 하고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된다. 최대한 긴장하면서 나의 감정이 터져나오는 것을 방지해야 된다. 여러 사람을 만날 때는요. 하지만 뭔가 나 혼자 있거나 나 홀로 뭔가 삭힐 때가 된다면 이런 감정들을 풀어놓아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왜냐하면 억압된 감정은 내 마음속 병을 낳기 때문에 이것은 좋지 않다고 보거든요.
결국 상황 따라서 행동하자. 주변에 사람 많고 내가 드러나야 되면은 최대한 오늘은 나의 감정을 예민하게 절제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다가 나 혼자 있을 때 혼자서 이 감정의 해소 방법을 찾아보자. 요렇게 리딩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다음 저의 데일리기도 하네요. 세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 Ace of Sword의 역위치. 너의 고집과 원칙을 줄이는 게 좋아. 웬만하면 새로운 원리와 원칙, 규칙을 세우지 마. 그것은 너의 명예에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해. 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카드가 정위치였을 땐 전혀 반대가 되겠죠. 나의 논리, 원리, 규칙에 의해 가지고 내가 최고로 뭔가를 이룰 수 있는 나의 명예가 증가하는, 상승하는 이런 느낌인데 역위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괜스레 나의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면 멋져 보이겠지라는 생각에 한 행동들이 모두 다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최대한 자제하고 절제해야 되는 날이며 가급적이면 주변 이들의 의견에 동조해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 네가 옳아. 그래, 네가 생각한 대로 해. 라는 이 버릇을 갖고 있다면은 오늘 하루 무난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어지간하면 주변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맞춰줘라. 이 정도로 리딩을 마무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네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Five Pentacle 역위치. 이 카드가 정위치일 때는 주변을 살펴보세요. 당신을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이 어디든지 있거든요. 괜히 이상한 계획에 발목 잡히지 마세요. 라는 의미였는데 역위치입니다. 네. 당신의 눈앞에 당신을 도와줄 것 같은 그 계획은 결국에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주변이들의 이야기라던가 주위를 살펴서 계획을 어떻게 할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의 힘으로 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굉장히 외롭고 고독한 싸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나의 능력은 출중하고 이러한 위기를 쉽게 쉽게 극복을 할 수 있으실 테니까요. 오늘은 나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나의 계획, 현실적인 능력을 많이 사용해야 하는 날. 그렇기 때문에 금전과 시간적인 출혈이 많은 날, 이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럴 때가 있죠. 네, 주변에서 도와주지 않아서 내가 급하게 급전을 쓰거나 아니면은 급박하게 시간을 땡겨 써서 휴식 시간, 수면 시간, 잘 시간까지도 아껴가면서 이 일을 빠르게 클리어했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죠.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웬만하면은 시간적 여유, 금전적 여유, 이런 여유를 좀 갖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계획의 여유도 힘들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주변에서 일을 던지고 그것을 처리해야 되는 날이다 라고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참고로 저는 이 카드가 나왔을 때 그렇게 사람들이 저를 많이 피곤하게 했어요. 네, 원래 내가 해야 될 일도 아닌데 망친 사람이 헤헤 잘 부탁해 하고 가가지고 저 그날 그 일 처리하고 회식 때 그 사람 머리채 잡았거든요. 그 정도입니다. 예. 아직까지도 이 카드가 나왔을 때 제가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어요. 되게 열심히 봉사활동을 해서 이제 다른 친구들 막 인솔도 하고 다 했는데 거기서 갑자기 과장이라는 사람이 너 그 과자 뭐냐? 아, 저 이거 선생님이 수고했다고 주셔서 압수 이런 뺏어간 난 그 사람의 얼굴 아직도 기억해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주는 조언 외에 웬만하면 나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사람 관계 주의하자라는 말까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직도 내 그 사람 얼굴 내가 못 잊는다. 내가 이 카드 때문에 내가 아직도 천불이 끌어 내가. 예. 뭐 여러모로 뭐 이해를 하고 동조를 하고 하는데 못해요. 왜냐면 나한테 피해를 줬거든요. 내가 그 과자 예, 맙시다. 릴렉스, 릴렉스. 좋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데일리네요. 뱀스. 와우, 5컵입니다. 네. 힝, 내 아이스티 업정하고 있는 느낌이고요. 여기는 우행 그래도 나머지를 향해 달려간다 요런 느낌이거든요. 네. 내가 이미 잃어버린 것에 너무 감정을 쓰거나 너무 마음을 쓰게 되면은 오늘 하루의 리듬이 와장창 깨져버릴 수가 있어요. 잃은 것은 잃은 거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새로 습득한 것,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이 카드에서 얘기했던 과장님, 다신 볼 일이 없어요. 네. 아주 그냥 밤길에서 마주치면 제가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해버릴 수도 있지만 전 쫄보라서 그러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만날 저를 위해주는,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이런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해라, 이런 얘기가 될 수도 있죠. 흘러간 것은 흘러간 것, 잃어버린 것은 잃어버린 것. 하지만 내가 지켜야 될 것이 있고 내가 얻을 것이 있다면 거기에 올인해봐라. 그것에 올인해서 다시 만회하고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물론 저도 지금 얘기하는 거 보면은 그거 되게 어렵죠. 네, 과거에 있었던 일들 계속 쭉 꿍해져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거 이제 안주거리로 삼을 수 있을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 또한 잃은 것은 잃은 것, 오늘은 그냥 내가 지켜야 될 것에 초점을 맞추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일이 지나고 모든 것이 다 안전하게 무마가 되었을 때 저처럼 안주거리로 이렇게 딱 아그닥 아그닥 씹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 오늘 이 5장의 데일리 모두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사람 조심, 감정 조심의 데일리다. 요렇게 저는 리딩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 조심, 감정 조심. 어지간하면 최대한 릴렉스 해야 된다. 최대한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라. 당신의 고집을 죽여야 된다. 뭐 요런 이야기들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번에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타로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 주변 사람들과 나의 감정을 조심해야 하는 오늘 하루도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굽어 살피소서. Have a good day. 예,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